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핫한 섹터죠. 그리고 하반기까지 뜨거울 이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HLB, 이 HLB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HLB 오늘 날짜로 88,600원에 형성이 돼 있고 지금 시가총액은 12조로 현재 코스닥 4위 종목입니다. 원래는 3위였는데 지금 한 단계 떨어졌네요. 그래서 최근에 이 알테오젠이 코스닥 1위를 탈환을 하면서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 굉장히 큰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제 HLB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자마자 한 7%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오늘 장 시작할 때는 매물대 돌파를 시도를 해주고 나서 지금 살짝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최근에 한번 신고가 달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의미가 큰 게 뭐냐면요. 하반기에 이 바이오시밀러, 이 특허권이 만료되는 의약품들이 33년 동안, 약 10년 동안 엄청나게 풀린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풀리는 의약품들이 뭐 어중이 떠중이가 아니고요. 이 조단위 매출을 내고 있는 이 블록버스터급 이런 의약품들이 54개 정도가 풀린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복제품, 이 복제약들을 개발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강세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뭐 10년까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뭐 1년을 바라본다라고 하면 앞으로 1년은 지금 거의 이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이 제약바이오로 돈 벌 수 있는 시장이 이제 올 거라고 보고, 제약바이오는요 뭐 1, 2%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 아니고 뭐 300%, 500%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돈을 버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영상은 이 HLB에 대한 뭐 신규 매수자분들이나 그 다음에 기존 매수자분들이나 그 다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수 전략과 매도 전략, 그 다음에 이슈 체크 모두 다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HLB라고 하면 이 리포세라닙, 이게 굉장히 요즘 화두가 되고 있죠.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차트 분석이랑 그 다음에 이슈 체크를 할 건데 요거를 끝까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HLB 시나리오 전략을 공략집을 만들었거든요. 여기에는 투자 전략에 신규 매수자나 기존 매수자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이 신규 매수자분들은 어디서 매집을 해야 되고 어디서 exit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략과 기존 매수자들은 내가 어디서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에 낮출지, 그 다음에 어디서 불타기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할지, 이런 거에 대한 전략을 세 가지씩 시나리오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요 안에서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이 안에서 다 움직일 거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HLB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대응 전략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가면요. 이 리포세라닙, 이 간암 치료제인데요. 이 간암 치료제 처음에 개발이 되었는데 최근에 유한양행 굉장히 크게 이슈죠. 이 렉라자가 지금 미국에 있는 FDA 허가를 받으면서 다음 타자로 생각했을 때 재심사 진행 중인 이 HLB에 있는 리포세라닙을 굉장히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간암 치료제로 개발이 되었지만 이 유럽 종양학회에서 이 발표한 임상 3상 결과에 따르면 이게 지금 이 항서제약에 있는 캄렐리주맙이라는 이 의약품과 병용 투여를 하게 되면 생존율 그리고 생존기간 이게 굉장히 올라가면서 우수한 결과를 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미국에 있는 이 FDA 이 신약 허가를 신청을 완료한 상태인데 지금 피드백이 나온 게 지금 재심사, 그러니까 보완 서류를 제출하라는 이런 피드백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9월 20일까지 지금 제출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살짝 지연이 된 상태인데요. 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이 기대감이라는 키워드가 가장 많이 먹히는 데가 제약바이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지연되는 게 이 기대감을 더 증폭시킵니다. 단 이런 지연들이 계속돼서 되면 안 되겠죠. 우리가 흔히 제약바이오한테 당하는 이런 것들 패턴들이 계속 뭔가 지연되고 뭔가 결과 발표가 바로바로 안 나오다 보니까 결국에 나중에는 이제 실망감 매물이 나오면서 이 곤두박질 치는 이런 패턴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당장에 있는 이런 기대감 그리고 유한양행에 대한 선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지연이 된다라는 거는 오히려 기대감을 증폭시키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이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병용요법으로 지금 간암 치료 이외에도 폐암에 대한 치료도 보조적인 효과를 내고 있다. 이렇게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제약바이오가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바이오시밀러 관련해 가지고 지금 특허권 만료되는 거랑 그 다음에 금리 인하, 그리고 현재 나스닥이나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들이 최근에 좀 하방 압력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러면 제약바이오들이 원래는 막 바닥을 기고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더 상승을 보여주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이 종목이 갖고 있는 모멘텀이나 지금 펀더멘탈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수들이 떨어져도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이거는 생각하셔야 되고, 이게 다르게 움직인다라는 것 자체가 모멘텀이 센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나스닥이나 지수가 조금만 상승해도 얘네들은 아마 고공행진을 펼칠 겁니다. 지금 꼭 돈을 버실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신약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자금력이거든요. 결국에는 이 자금력이 받쳐주지 못하면 개발도 못하고, 결국에는 이제 개발을 하고 돈을 벌려면 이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마케팅을 하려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상황도 굉장히 좋죠. 지금 1차적으로 HLB 같은 경우에는 600억 정도 지금 자금을 조달을 받은 상태고요. 추가적인 거는 지금 대형 투자기관이랑 협상을 진행 중이고, 여기서 하반기에 이 제약바이오가 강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금리 인하죠. 지금 금리 인하를 하게 되냐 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내리냐, 지금 이게 더 중요한 상태거든요. 지금 신약 개발과 그 다음에 글로벌 마케팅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데 보통은 부채를 많이 씁니다. 근데 부채를 많이 쓰게 되면 이자가 부담이 되겠죠. 근데 금리 인하가 되면 이자 부담에 대한 게 떨어지면서 이 갭만큼, 이 차액만큼 이게 아마 어느 글로벌 마케팅이 될지 아니면 개발에 좀 더 투자가 일어나겠죠. 그러면 좀 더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줄 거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를 통해서 제약 바이오는 강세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소비자 물가지수나 그 다음에 실업 청구수당, 그 다음에 생산자 물가지수, 그 다음 고용지표가 다 금리 인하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지금 50bp를 내리냐 그리고 25bp를 내리냐 이 문제인 거지, 금리 인하는 거의 기정 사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HLB에 대한 현재 시나리오, 지금 제가 이 대응 전략을 히든 전략 같은 경우를 세 가지씩 마련해 놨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HLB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 매수자나 기존 매수자들에 대한 이런 매수, 그 다음에 매도 전략, 그리고 물타기 전략, 그 다음 불타기 전략 모두 다 보내드릴 거니까 위에 HLB라고 문자 꼭 남겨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 분석을 하면 현재 HLB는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나왔죠. 이 갭만큼을 지금 다시 한번 더 메꿔놓은 상태라 지금 자리는 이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결정하는 자리거든요. 왜냐하면 갭도 다 채웠고 지금 딱 이 매물대, 이 박스권의 지금 중간 라인에 지금 위치하고 있잖아요. 게다가 지금 얘가 약간의 이 삼각수렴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요런 데를 떨어지고 올라가는 가능성은 좀 낮게 보고 있고, 오히려 요런 삼각수렴 움직이다가 뭐 이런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겠지만 수렴으로 움직이다가 위로 한 번 더 이 매물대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먼저 보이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어서, 지금 이거를 이렇게 내려왔을 때 잡아야 할지 아니면 돌파하고 확인 매매하고 올라가는 거를 잡아야 될지, 이거에 대한 거는 아까 그 공략집에 다 나와 있거든요. 그 공략집 보시면 여러분들이 요 수렴에 대한 요거에 대한 대응 방법 제가 올려놨으니까 HLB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 위로 매물대가 이렇게 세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 밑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상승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다 집중하셔야 되고요. 거래량도 보시면 거래량이 떨어지고 있죠. 이런 수렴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죽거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거래량 터지면서 매물대 돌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 굉장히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차트 분석과 이슈 체크를 통해서 이 차트를 이 구독자분들한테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보시면 이 한국가스공사 이 37,000원 라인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 37,000원에 강력한 지지 구간이니까 매집하셔도 된다 말씀을 드려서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이 41% 정도 수익을 냈거든요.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이게 한 번 더 눌리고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떨어질 때 한 번 더 매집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차트 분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요.
이런 PDF 자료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종목 선별 방법. 여기 보면 상승하는 종목에 대한 패턴, 그다음 변곡점, 매도 전략, 또 종목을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변곡점에서 좋은 자리에서 타점을 잡고 그 다음에 exit하는 매도 전략까지, 이 종목 발굴부터 매도까지 모두 나와 있는 PDF 자료인데, 제가 이틀간만 HLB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틀간만 해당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HLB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요, 제가 스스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게끔 만든 교육 자료이기 때문에 이거 보시고 공부하시면 충분히 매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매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 이거 보시면 제가 그 PDF 자료 보내드리고 나서 제가 뭔가 따로 알려드린 거 없이 이분들이 공부하셔서 이렇게 수익을 내신 거거든요. 여기도 이분도 이걸로 9%, 뭐 13%, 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이분도 이수화학으로 19%, 15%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 이분은 어반리튬으로 28% 정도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PDF 자료를 보면은 아, 내가 어느 종목을 매수를 하고 주도주는 이렇게 찾는 거구나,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은 이런 종목이구나, 이거를 보고 판단하실 수 있는 눈을 길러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HLB에 대한 공략집과 그리고 종목 선별하는 이 PDF 자료 제가 준비 다 했으니까 위에 HLB라고 문자 꼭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종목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